퓨어님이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가보도록 하죠. 근데 저 사람 어디 라이너지 퓨어님? 모데 카운터가 아리 아니냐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리는 딜이 그렇게 야- 센 편이 아니라서 라인 밀면서 버틸 수 있어.
멍청한 한 번만 클릭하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온 걸 환영한다.
가자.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브금 어차피 끌 거예요. 게임 시작한 거라서. 시작할 때는 원래 브금 안 틀고 해요. 걱정 마세요. 김호띠. 전민혁님 모데 좀 배우고 싶은데 방송 맞추기가 너무 힘, 방송 시간 맞추기 힘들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제가 새벽 타입이라서 저녁이나 새벽쯤에 보통 오시면 돼요. 음, 아침 방송이나 점심 방송은 잘 안 해가지고 여튼 죄송합니다. 여기서 기다리라고? 기다려줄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다.
여기서 몰살 당하는 거 아니야, 우리? 상대 몰살, 몰살시키기 좋은 조합인데 난 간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가보더라. 엉아는 간다. 이거 솔방울 또 한번 터뜨려줄게. 아, 이, 이쪽으로 빠져야겠다. 라인 먼저 밀잖아요, 아리가. 그러면은 W를 키고 내가 나도 가는 상태로 쳐맞으면서 어차피 도방이라서 안 아프거든요.
조각낼 시간이군.
이렇게 한번 치고 돌아오면 다 안 맞고 이런 식으로. 어, 아리가 딜이 매우 약해요. 저 잘 커졌을 때 잘 그냥 이런 식으로 맞아주면서 라인 밀면 돼요.
크나큰 고통을 위해.
사실상 아리 상대로도 더블유 선마해도 되는데 그래도 나는 이 선마가 괜찮은 게 상대가 다 원거리밖에 없어. 이건 그냥 이 선마하고 라인 나한테 이렇게 쓰면은 라인 밀기 더 힘들 거야. 이런 식으로 하고 치고
소환사여.
이런 식으로 치고 계속 미는 거야. 죽어라 미는 거지 그냥. 어차피 아, 아프지도 않은데 내가 뭐가 쪼이냐.
그래야 한다면
나는 이미 아픔이 많은 사람인데 너 같은 애가 때린다고 뭐가 아프겠어 내가. 나는 이미 아픔이 많은 사람이거든. 너 같은 애가 때린다고 하나도 안 아프다. 존나 때려봐라 그냥. 누가 모데 카운터 아리라 했어. 내가 오히려 압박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이런 식으로 계속 압박하면 돼요.
크나큰 고통을 위해.
맞아도 별로 안 아프니까 계속 죽어라 밀면 어차피 라인 유지가 차이 나게 돼 있어. 도도가 갱 오는 거 아닌 이상. 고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탱커는 아닌데 어중간하게 딜 뜨는 애들한테 진짜 세요 이게.
이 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인장 한번 띄워주고. 어? 가자. 이건 미리 유치하 키고.
어떻게 보자고.
이거 아마 플래시 쓸걸 안 썼다. 게임 반은 가져왔다. 이제 난 집 간다 얘들아.
그래야 한다면
선템은 그냥 신발 갈게요. 좀 답답하니까 신발 먼저 가준 다음에 유틸성 좀 늘릴게요. 음. 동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인 복귀가 그리고 빠르단 말이야.
어떻게 될지 보자고.
신발을 먼저 가게 되면은 미니언 한 마리밖에 안 놓치잖아. 만약에 그 신발 안 사고 딴 거, 딴 거 샀으면은 대포 놓쳤을 거야. 원래 라인 하나, 하나라도 안 놓치는 게 중요하고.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계속 압박해 그냥. 그리고 큐 하고 어차피 브라움 이렇게 맞아도 안 아파가지고.
이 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야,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너네. 말파 같은 애들 모데로 후드려 팰 수 있냐고요? 말파는 그, 이 때문에 공속 느려져가지고 때리기 좀 애매해요.
크나큰 고통을 위해.
깔쌈했다 앨리스 형님.
그래야 한다.
역시 엠브이피인가? 잘했어. 잘했습니다 앨리스 형님. 아, 용을 갈까 그냥? 야, 용을 가자 이거. 아리 계속 압박하고 그냥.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아, 근데 bottom 주도권이 없어서 용각이 애매하다. bottom 라인 밀어보셈. 이거 용각에. 미드 주도권. 야, 아, 네, 구홍님 어서오세요. 상대가 미드 주도권 잡아준다.
고독한 죽음이
음, 괜찮은 새끼들.
나
미드 시야 잡아주네. 집 한번 갔다 와야겠다 이거 그냥. 당연히 기억 못하죠, 동우님. 어떻게 기억합니까? 하하하.
어떻게 될지
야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나 없다, 나 없다, 나, 나 집이다. 어, 가지마. 야야, 왜 가, 왜 가, 왜 가. 어. 가다가 아리한테 죽겠다. 어. 야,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죽었다, 저거. 아, 근데 왜 이렇게 무리를 해? 앨리스도 안 하고. 피하고, 때리고, 때리고, 치고. 어차피 궁 있어서 너무 무리 안 해도 된다.
살육을
이거 그부가 용, 용, 용 먹겠다. 큐 하고, 이 먹고, 이도 하고, 오케이. 아, 불용 주면 안 되는데. 용 뭐, 주면 안 돼요. 용 주면은 우리 아작난다고, 게임.
그렇게 소환사여
아, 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민성님. 너만 텔 없다고? 그만 때려. 별로 안 아파.
한 번만 클릭하라고.
이미 아픈, 아픈 게 많은 사람한테 그렇게 때린다고 아프겠어? 아, 예, 무님, 저 정모 갔다 와가지고, 좀, 네. 와드? 아, 와드는 이거 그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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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될 것 같다.
그래야 한다면
나 그냥 미드 간다, 얘들아.
아니 이거 계속 때려대. 킬각 못 내요. 어떻게 낼 건데. 왜 자꾸 때리는 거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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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야 된다 이거. 그렇지, 그브 그브 그브. 일단 써봐. bottom 가자 bottom 가자 bottom 가자 bottom 가자. 용가리 일부러 뒤쪽으로 보내고 bottom 가면 돼. 미드 미야. 그렇지.
약한 고통을 위해.
용가리 일부러 뒤쪽으로 보내고 bottom 톱을 먹으면 돼. 나이스. 잘해. 그렇지. 야, 이거 그냥 이 차까지 가자. 빠꾸 없이 가자. 뭐가 쫄려 우리가. 씨발 하나도 안 쫄리는데. 쫄릴 게 뭐가 있어. 야, 그브 top이다. 빼라 빼라. 클레드 빼라. 아니 빼라. 그러지 마라. 나 내 이들이 딱 딱 이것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좀 애매하다. 너무 애매해. 이건 아니야.
참, 나누면 배가 되지.
야, 되냐 클레드야? 야, 보여주냐 클레드야? 보여주냐? 보여주냐? 이, 그렇지 그렇지. 때려. 그렇지. 야, 클레드 이 멋있는 새끼 이거. Wow. Unbelievable. 브라보 브라보. 대박인데 클레드? 그렇지. 용가리가 초반에 이렇게 센, 세요. 용가리가. 이걸로 이득 볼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사실상 모데카이저 꺼내는 이유도 이, 거의 이거지. 솔직히 말해서. 모데 꺼내는 이유도 솔직히 용가리 물리려고 하는 거지.
죽음이 다가온다.
이게 픽의 목적을 살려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은 당연히 게임이 힘들 수밖에 없는 거고 그게 당연한 거니까. 음.
어떻게?
전령 가자. 전령 가자 이거. 이거는 전령 먹고 다음 용까지 먹은 다음에 그냥 억, 넥서스까지 다 부셔 뽀개 보내자. 일로 끌어. 이거 이거 놔줘. 그브도 야! 때려. 잘 가라. 나 안 먹으려고. 야, 누가 먹었냐? 대철이 형 너가 먹었지. 풀 써, 풀 써, 풀 써. 그렇지. 호응하다 못 먹었다. 캐틀님이 잘 깔아주시겠지. 이거, 야, 미드 막아야지, 뭐해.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팀 운영 존나 잘해. 그렇지. 끝까지 가자. 어, 갈 때까지 가보자. 아, 중선이 어서와라. 어서와라, 중선아.
멍청아.
아리가 조금 아프니까 음전자 하나만 둘러줄게요. 그, 그래도 모데, 모데 챔프 자체가 존나 유리몸이라서 이거는 하나 들어줘야 될 것 같다. 아, 꼬부기 형님도 어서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그냥 빼, 그냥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아, 이거 전령도 막 챔피언 때렸으면 좋겠다. 존나 셀 텐데, 그러면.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다 얻어 터질 텐데, 그냥. 맞아, 아리 풀, 풀풀이다, 맞아. 점화도 썼어, 얘 점화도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그냥.
그래야 한다면
너가 미드 받아 먹어라. 내가 계속 top 밀 테니까, 캐트라. 그렇지, 앨리스 형님, 앨리스 형님 보여주시나요? 그렇지.
아니,
아까부터 계속 까부네, 이거. 뒤에 누구 있죠? 뒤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꼬라지가. 아니야? 없어? 아무도? 왜 이렇게 까불지?
크나큰 고통을 위해
짜증나려 하네. 진짜 뒤졌어, 이거. 존나 아프지? 벌써 일 빠졌고. 깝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이 새끼 까불다가 스펠 다 빼는 거 봐. 아야야, 애들 다 간다. 애들 다 온다. 이거는 생각해. 그렇지. 까불다가 스펠 빼는 거 십삼 타치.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네, 큐 일 찍어도 어차피 이 딜로, 이 딜로 잡는 거라서 이번에는 큐선만, 그래서 이선만 한 거라서. 애초에 쟤네가 챔프만 봐도 날렵한 애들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선만 해가지고 그냥 원거리에서 때리면 돼요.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Q로 굳이 때리려 하지 말고. Q딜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지금 상태가. 바로 용 가자, 이거. 이거 불용이니까 저 한 라인 더 밀고 합류. 음. 나 이거 한 라인만 더 밀고 합류할게, 애들.
어떻게 될지 보자고.
이렇게 까불지? 풀 빨리 써야겠다. 아, 미친 이거. 아, 존나 아깝다. 씨발. 확실히 더블유 선마가 아니라 큐 되게 약하네. 야, 보여줘라. 총알 쏘고. 야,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지. 오, 나이스. 환희 때문에 살았네. 대박. 나 집 갔다. 나 집 갔다 붙자. 아, 씨. 쇠갑 하나 누를래요. 존나 아프다. 안 누르려고 했는데 존나 아프네. 확실히 방어가 아예 없으니까 존나 약하다. 어디 가냐? 잘 가라. 야, 용가자. 공짜용이잖아. 그부 뒤져줬다. 라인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고요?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어제 거의 다 이긴 거라 미니맵 떼도 되겠다. 이거는. 떼드릴게요. 편하게 보세요. 저희 팀은 그래도 타워 나간 데가 아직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미드 이 차 가자. 미드 이 차로 가자, 얘들아. 아, 근데 루덴, 계속 루덴에 그, 루덴 돈이 애매하게 나와가지고 루덴을 못 산다. 존나 빨리 사고 싶은데. 좀 빡치네. 야, 뭘 보여야 때리든가 하지. 보이지가 않네.
아군이 당했다.
아, 거기에 어그로 끌리면 어떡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공성해, 공성해. 확실히 세갑 가니까 이게 좀 덜 아프다. 아, 어느 정도 스택이 돼야 돼. 야, 용가리 사라진다. 용가리 사라진다. 그래서 존나 빡거리네. 빼자, 빼자. 이거 빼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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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소환사여.
정, 정비하자. 아닙니다. 심해 양악이 아니라 상황이 잘 풀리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야. 음. 양악까지는 아니지. 우리 앨리스가 너무 잘 풀어, 잘 푼다, 게임을. 사실상 가장 크고 있네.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야, top 밀자, top 밀자. 이거 집 안 갈련다. top 밀자.
미쳐 날뛰고 있군.
삶이란 너무
아니다, 그냥 집 가자. 집 한 번만 갔다 올게요. 빼자. 빼요, 그냥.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나 빼라 할 때, 좋은 말 할 때 빼자, 얘들아. 다 죽게 생겼다, 이거. 오케이. 우리 스윗포테토님, 내 방 처음 보는 것도 아니면서 굳이 티어 물으셔야 됩니까?
비참한 남는 배가 되지.
네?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 느낌 알잖아. 아, 가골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아리도 아프고 이즈리얼 그부도 아파가지고 씨 쇠갑 가게 되는데 가고일 하위템이 됐네.
어떻게 될지 보자고.
원래는 이- 굳이 이렇게 안 가고 군방 하나 가거나 아니면 지록 가면 돼요. 근데 라일라이 먼저 올리고 가는 게 좋은데 라일라이를 못 올려버렸어요. 돈이 애매해가지고. 우리 불용 두 마리다.
크나큰 고통을 위해
아, 그런가요, 포테토님? <laughs> 이거 앨리스가 와야 되는데. 앨리스 누나 와야 된다, 이거. 우리 앨리스 누나 오셔야 다 밀지 않나요, 이거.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와, 존나 아프겠다. 방어, 방어력 일도 없는 이즈니까 더 아프겠지, 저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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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그걸 또 지가 먹네. 인성 봐라. 막타 인성 실화냐?
어떻게 될지.
궁만 걸어도 일단 피 존나 빠져요. 그냥 걸어두는 거예요. 그러면 알아서 피 빠지니까. 피 보세요. 지금 존나 까이고 있죠? 네. 이거 도트댐이 너무 세. 모데카이저 궁 자체가 도트댐이 세요. 아이고, 야, 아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야야, 버려, 버려, 버려. 모르는 애다. 모르는 애니까 그냥 가- 다 갖다 버리자.
야, 앨리스 잘해. 와, 앨리스 매드 무비 찍어라 진짜. 와, 앨리스 게임 혼자 하네. 매드 무비 찍으세요 앨리스님. 잘하셨습니다 앨리스 형님. 와우. 어, 앨리스 누나 십삼 타치인데 저거 진짜. 와우, 지려버렸다 앨리스 누나. 누나 너무 멋있어요. 누나. 와, 누나 너무 멋있어요 누나. 와, 지리겠다 이 누나. 반하겠다. 와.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그러니까 앨리스 이거 되게 잘한다. 아, 엠브이피 파인드? 저 사람 누구야? 진짜 잘한다. 십삼 타치인데 그냥 게임 수준이 저분 때문에 높아지는 것 같아. 어씨, 여기 그분 있을 수도 있겠다.
고통을 위해.
바로는 조금 오바인 것 같은데. 겁나 오바야. 낚시해 가서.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존나 빠르네 바로. 벌써 처먹었는데? 와, 미쳤다. 이거 놔줘 놔줘. 용까지 뽑자. 용까지 뽑자. 용까지 뽑아. 야, 용까지 뽑자 그냥. 저 존나 느림. 클레드, 클레드 와봐. 야, 클레드 와봐. 클레드랑 같이 끌고.
어떻게 될지 보자고.
음, 이거 그냥 클레드랑 같이 끌고 갈게. 용가리. 맞아. 좀 적당히 하다 빼셔야 될 듯. 어. 야, 이창아 까고. 오케이. 어, 템이 옛날 가인인데 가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 의도적이지 않은 건데. 나이스, 가자. 야, 용가리 끌고 끝내러 간다, 게임. 클레드야, 가자. 맞습니다, 에루띠님. 딱 정확한 말씀 하셨네요. 그게 진짜 정확한 말이에요. 그렇게 돼버렸어. 야, 용가리 속도 빨라졌어. 이게 어느 정도는 야, 이렇게 버틸 수가 있어. 상대, 상대 링거한테 몇 대 쳐맞더라도 이렇게 버틸 수가 있는 거야. 이거 두 개 안 올렸으면 나 못 버텼을 듯 했을 때 진지하게. 알이 들어가고. 어, 이게? 깎고 없네, 진짜. 조용히 앞비전. 잘가. 지지.
마군이 승리.
승리. 깔쌈하게 첫 판부터 승리. 달달하네.
와, 근데 용 빨라지는 거 진짜 대박이다. 이게, 이게 만약, 이거, 이거 장로용이 빨라지는 거면은 더 무섭겠다. 진짜 장로용이 빨라지는 거 더 무섭겠다, 씨바. 여러분들 딜량 보시기 전에 업질샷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아, 코태형 어서오세요. 코태형 아직 계시나? 방, 코태형도 방송하러 가시, 가시겠지 이제? 아, 형님 어서오세요. 우리 코태형, 꼬부기 형님, 종선이, 동화같은 사랑님도 어서오세요. 아우, 반갑습니다. 스윗포테토님, 네, 동호님, 에스케이디케이님, 에루띠님, 업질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친추 아무나 안, 받, 안 받아요. 저는 그 제가 비싼 척 하는 게 아니라 아무나 받아주면 이게 한, 한, 한 분 한 분 다 받아줘야 돼가지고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차별 있는 세상을 만들면 안 되잖아? 음. 그래서 아직까지 친추는 고려 중입니다. 양념다리님이랑 우아하카님도 감사합니다. 님 체리예요? 확실합니까? 님 챌린저 확실합니까? 어, 이번 판은 근데 내가 그냥 아리랑, 아리보다 못 넣었네. 아, 의외로 딜량 높을 줄 알았는데 낮네. 어우, 그, 근데, 에, 아, 근데 앨리스랑 캐틀이 너무 딜 잘 넣었다. 의외로 낮네. 신기하다. 여튼 수고하셨습니다.